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예, 육십칠 년도 앨범 작업을 제가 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앨범 작업을 이렇게 저번에 그 한 거하고 다른 곳에 꽂혀 있는 것들을 이제 다 뽑아서 육십칠 년도를 이렇게 앨범에 넣어봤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제가 앨범 작업하면서 번호를 세 개 봤는데, 예, 그때 한 백 번까지 하고 남아서 제가 좀 더, 예, 홀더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마 일곱 개 정도? 예, 일곱 개 정도 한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이제 간지를 빼니까 이 뒤에 한 일곱 개 정도 더 넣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한 백사십 개 정도 더 홀더 작업을 해서 그 모두 다 채워볼까 합니다. 그 앨범 작업을 하실 때 그 기준은 이제 자기 개인적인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. 개인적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데요. 그 약간 좀 귀한 거 위주로 많이들 하시죠. 귀한 거 위주로. 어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는 어, 비용이, 어, 가격이 지금 한, 어, 칠백 원, 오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오십 배 정도 가격이 굉장히 오른 편에 속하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제 준투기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. 근데 지금도 많이 나와요. 예, 동전에서 뭐 조, 없으신 분들은 조바심 내시면서 예, 사실 필요는 없어요. 사실 때는 굉장히 상태가 좋은 거 그 한 천오백 원이나 이천 원 주고 사시는데, 아, 굉장히 상태가 좋은 것들을 골라서 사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은 이제 벌크로 사니까요. 아, 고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상태가 나쁜 거 좋은 거 섞여 있어요. 모두 다. 한 지금 한 백사십 개 정도 홀더 작업을 하면 앨범 작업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올해하고 아마 내년 초까지는 적동을 계속 그 홀더 작업을 예, 진행할 예정인데요. 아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 예, 앨범 작업을 예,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.
제가 이제 지금까지 진행한 앨범은 뭐 십 원짜리 육십육 년도, 그다음 이천십사 년 오십 주, 예, 그 다음에 오백 주 중에서 팔십이 년, 어, 그 다음에, 어, 백, 백 주 중에서는 팔십오 년, 예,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계획하고 있는 거는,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건 육십, 십 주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 정도 하고요. 그다음 백 주 중에서 칠십일, 칠십이 준특 위주로 해서, 왜냐면 음, 특년도 위주로 하, 하기에는 너무 그 힘들거든요. 그 앨범 작업 자체가 예, 그 쉬운 작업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특년도를 한다는 거는 뭐, 어, 육십육 년도도 제가 하긴 했지만, 아, 이천십사 년 오십 주도 하고 그랬는데, 어, 실질적으로 지금 만약에 없는 것을 보충해서 특년도를 한다 그러면은, 어, 칠십칠 년도, 칠십칠 년도, 어, 십 주를 예를 들면, 어, 지금 뭐, 뭐, 어, 백 개 정도, 예, 백 개 정도 있다고 하면, 지금 백 개를 더 채우려고 하면, 음, 백이십만 원, 예, 백이십만 원 이상 더 필요하네요. 아, 그렇게 되면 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이렇게 준, 그 준특년도를 이용해서 앨범 작업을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갈까 합니다. 그리고 재밌어요. 이제 좀 이거 다 하면 이제 십 주, 아, 그 롤 이제 다시 또 이제 뒤집을 건데요. 뒤집어서 나오면 다시 또 홀더 작업해서 앨, 앨범 작업을 하고, 예, 그럴 예정입니다. 근데 뭐 어떤 분은 아니 하나만 있어도 되지 왜 이렇게, 어, 많이 갖고 있냐, 아, 그렇게 이제 그 질문하시는 분도 많고, 어, 그런데요. 음, 수집에, 사실 수집에 큰 이유는 없습니다. 수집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모으는 거잖아요. 제가 좋아하는 게, 예, 적동이고 해서 특별히 더 모으는 겁니다.
제가 중점적으로 모으는 거는 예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 적동하고 그 다음에 팔십이 년도 오백, 오백 주, 예, 오백 주를 예, 중점적으로 모으고 있어요. 예, 가끔 이렇게 예, 육십구 년도가 예, 껴들어오는데요. 예, 이게 적동이 약간 이제 그 색깔이 약간 그 어둡잖아요. 그래서 어, 태양빛에 요 분리를 하면 분리가 잘, 연도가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예, 이렇게 되면 스무 개가 넘어가서 예, 한, 하나를 채운 것 같아요. 그럼 여덟 개. 아, 그러면 또 더 해서 예, 모두 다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호치케스가 다 떨어졌어요. 예, 스테플러 약을 교, 교환해서 다시 또 찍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예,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요. 앨범에 다시 제 껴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앨범 거의 예, 두 장 정도 찰 것 같고요. 나머지 다섯 장도 영상을 찍어서 예, 보이도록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앨범 작업이 굉장히 힘든 작업이에요. 계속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똑같이 어, 수십 개, 수백 개를 할 때도 있는데요. 예, 하면서 약간 그 사람 마음이 약간 좀 차분해지는 것도 있어요. 스탬플러나 호치케스, 예, 호치케스 소리에 의해서 약간 차분해지는 경향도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앨범 작업을 잘 하셔서 예, 유튜브에서 한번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.